뭐야?
이것도?
탑승권?
어.
아, 진짜?
그거 좀 좋은 것 같아.
살짝 실감 난다. 너 맨체스터 가봤구나? 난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
나는 다 똑같네, 영국인과. 장난을 되게.
음.
언니 이거 그냥 알아서 몇 개 담아가지고.
예주야 미쳤다. 더 가지 말아줘. 진짜 이뻐.
동영상이 나.
동영상이다. 그냥 동영상으로 찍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짱이야. 뒤에 너무 예뻐. 그건 것 같아. 너무 예뻐. 응.
진짜 예쁘다.
어.
미쳤어, 미쳤어. 어떡해.
와, 했다, 했다. 대박. <laughs> 와. 어, 예뻐, 예뻐. 아, 너무 멀리 가.
어, 예쁘다. 근데 이게 진짜 예뻐.
괜찮아. 가봐, 가봐. <laughs>
날씨 너무 좋다. 말도 안 돼. 그래서 이 둘이 살다가 이제 둘이 씀씀이가 너무 했던 거. 그래서 그 당시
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 합의 끝에 이걸 골랐습니다.
나는 이거.
우와!
간이 좀 배어 있을 것 같긴. 헉, 근데 되게
<laughs>
너무 추워요. 오들오들오들.
방금 여기 찍어서 멀쩡했는데.
그니까.
우와!
이것도 한 1분 차이로 이럴 거야.
그니까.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약간 이런 느낌이다.
수호신이야, 수호신.
진짜 5분도 안 됐을걸?
음.
머리
그러게.
나 진짜 맨시티 이렇게 얘기 안 했을 텐데.
<laughs> 와.
아, 이거
<laughs> 우리 사실 속초에 왔어.
여기는 속초입니다. <laughs>
속초아이, 속초의 명물 속초아이.
이제 닭강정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laughs> 마사닭강정 맛있겠다. 야식 없는 마사닭강정.
와.
좋아요. 좋아요. 이제 살짝, 살짝 왼쪽으로 가죠. 왼쪽. 살짝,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파티 하나 봐.
아, 우와. 오늘 목요일이야?
어, 그런 거. 진짜 이런 것도 있어.
우와.
뭐하게.
짠.
안 맞아. 하나, 둘, 셋.
짠.
오늘 날씨 최고.
고고고고.
사진 찍자. 야, 나랑 사진 찍자고. 나랑 사진 좀 찍자.
우리 현지인 다 됐어.
그니까 멋있어 아주.